안녕하세요. 종로 YBM 끝장 토익에서 LC를 맡고 있는 박소희 강사입니다. 자, 오늘 Part 2 첫 시간입니다. 자, 기초학습을 통해서 Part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간략하게 짚어볼 것이고요. 그리고 좀 자세하게 who, where, when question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Part 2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의문사가 들어가느냐 혹은 안 들어가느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의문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who, 누가, where, 어디에서, when이라는 것은 언제라는 뜻이 되겠고요. why, 왜, how, 어떻게, what, 무엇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which라는 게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얘는 어떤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총 7가지의 의문사, 의문문이 출제가 되고요. 앞에 보면은 거의 다 WH로 시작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의문사, 의문문 혹은 WH question이다 라고도 할 수 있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의문사가 들어가지 않는 것들에는 뭐가 나옵니까? 간접도 있고요. 비동사, 조동사, 부정, 부가, 제안, 제의, 초대문. 그리고 요청을 하고 허락을 구하는 문장들과 그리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 그리고 병사문까지 출제가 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만 들으면 하나도 모르겠죠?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저와 함께 각각의 문제가 어떠한 것들이고 어떤 식의 답변들을 많이 출제를 하는지 살펴볼 거니까요. 자, 근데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우리 의문사, 의문문 초반에 배울 거거든요. 공통적으로 적용시킬 수 있는 세 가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의문사, 의문문은요 되게 구체적인 정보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yes나 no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여러분들. 생각해봐. 누구랑 밥 먹었어요? 이랬는데 여러분들 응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yes, no 나오면 그냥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쪽을 들을까요? 파트는 여러분들 핵심 포인트는 앞입니다. 앞에서 거의 정답이 떨어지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의문사 더해서 앞에 나오는 주어, 동사, 목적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 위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파트는 앞이 중요하니까 쌤 저는요 파트 2에서 너무 많이 틀립니다 싶으신 분들은 뒤에 거 듣는 것들을 버리고 일단 앞에 거 먼저 듣는 연습을 해주시면은요 훨씬 점수가 크게 올라갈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why로 시작을 했고요. how로 시작을 했고요. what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꼭 의문사처럼 느껴지기는 하지만 얘네들은 why don't you, why don't we, why don't I, 그쵸? 뭐가 돼요? 당신 뭐뭐 하는 게 어때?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내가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라고 제안을 하거나 제의를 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how about, what about 같은 경우에는 뒤에다가 명사 ing를 붙여서 어때요? 라고 제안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얘네들은 의문사, 의문문 취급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뭐 하는 게 어떨까? 그럼 여러분들 뭐라고 하죠? 좋습니다, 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좋다가 뭐야? Yes. 그리고 싫다가 뭐야? No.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 yes, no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꼭 알아둡시다. 몇 개만 why don't you, why don't we, why don't I, how about, what about까지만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yes, no가 절대 불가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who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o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누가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거든요. 사람이지, 그쵸? 사람인데 그렇다면 사람 이름만 정답으로 줄까요? 아니요, 여러분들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who is the man? 못 듣겠으면 앞에 거 살리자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요? 남자, 서 있는 사람. 어디 여러분들? 당신의 매니저 옆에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 이름 좋습니다. Mr. Chang. 그리고 여러분들 아, 그는요 new employees 라고 했죠. 여러분들 신입 직원 중 한 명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사람 이름을 낀다거나 혹은 여러분들 인칭 대명사를 끼고 정답을 줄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직책, 직업, 부서, 조직명 같은 거를 줄 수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 앞에 거 앞에 거 아시겠죠? 계속 강조합니다. 자, 누가 보냈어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한테. 근데 여러분들 누가 했대요? 매니저가 보냈습니다. 그쵸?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It's probably from our production department 라고 했죠. 누가 보냈어요? 생산부에서 보냈습니다. 누가 보냈어요? 끝장 토익에서 보냈습니다. 종로 YBM에서 보냈습니다. 이런 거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who라고 했다고 사람만 기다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직책, 직업, 부서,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명이나 부서명까지 조직명까지 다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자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우리 여러분들 별표 좀 하고 지나갈까요? 파트 2에서는요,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이런 회피성 답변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who can assist me 라고 했죠. assist라는 것은 여러분들 help 이거랑 비슷하게 쓰일 수가 있는데요. 돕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어요? 뒤에 거 일단 버리고 앞에 거. 그랬을 때 I'm not sure, 잘 모르겠습니다. 정답이죠. 잘 모르겠다는데 어쩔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it hasn't been decided yet. 그것은 여태까지 be decided 라는 것은 결정되지 않았다라는 표현입니다. 아직 결정되지 않아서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입니다. 사람뿐 아니라 장소가 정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who has the training schedule 이렇게 나왔죠. 여러분들 schedule 같은 경우는 영국식 발음은 schedule 이렇게도 됩니다. 둘 다 기억을 해주시고요. 누가 가지고 있어요? 라고 했을 때 there's one, there 해석 안 한다고 배웠습니다. 있습니다. one이라는 것은 그거 어디에 있대요, 여러분들? 하나 있습니다. 어디 여러분들? 내 책상 위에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I have it right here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 바로 여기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who라고 물어봐도 뭐가 정답이 될 수 있다?
장소 정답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 답변이 되는 형태를 살펴봤으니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자, 문제 갑니다, 여러분들. Hook question 잘 들어보세요.
Who has the service contract for the fax machine?
자, 뭔가 좀 길었는데 여러분들 귀에는 who, fax machine 이렇게만 기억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 앞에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들어보시면
Who has the service contract for the fax machine?
자, 다 들으셨나요, 여러분들? Who has the service contract for the fax machine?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에 게 중요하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까지 contract 여기까지만 들으셨어도 되는 거고요. 누가 가지고 있어요? 서비스 계약서. 그럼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서 A, B, C 아시겠죠? 여러분들 적절한 대답을 주시면 되는데
Who has the service contract for the fax machine?
됐죠, 여러분들? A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out of order. It's out of order. It's out of order.
자, 중요한 표현 나왔습니다. It's out of order. 뭐가 될까요, 여러분들? 고장난이라는 표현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fax machine만 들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거 고장났습니다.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안 돼요, 정답은?
It's out of order.
오케이, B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는요.
The service is great. The service is great.
자, 왜 나왔는지 아실까요, 여러분들? The service is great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파트에서는 이렇게 비슷한 단어나 혹은 여러분들 동일한 단어를 보기 속에서 반복을 해주면 얘네들은 거의 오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문제 속에서 뭐 나왔어? 서비스가 나왔고 보기 속에서 뭐 나왔어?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비슷한 거 혹은 동일한 게 반복이 되면 아, 거의 오답이구나. 아시겠죠, 여러분들? 거의 오답입니다. 그래서 지우고요. 그럼 여러분들 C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C는요.
Isn't it in the file cabinet? Isn't it in the file cabinet?
오케이, 뭔가 문장이 나왔는데 Is it in the file cabinet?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 있지 않았나요? 어디 여러분들? 파일 캐비넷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뭐 줬어요, 여러분들? 누가 가지고 있니? 그거 파일 캐비넷에 있지 않았을까라고 물어봤던 얘가 정답인데 뭘로 대답 줬다? 장소로 대답을 줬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who라고 해도 이렇게 장소로 답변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한 번 더 듣고 그 다음 챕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Who has the service contract for the fax machine?
A.
It's out of order.
B.
The service is great.
C.
Isn't it in the file cabinet?
자, 됐죠, 여러분들? 그 다음 챕터입니다. 자, 이번에 where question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here 했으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위치나 장소로 정답 줄 수 있습니다. 뭐뭐 나올 수 있습니까? In, at, on, from, to, down이라고 했는데 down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아래로 물론 가능하지만 적으세요. 뭐뭐를 따라서 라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그 다음에 around, across, in front of, behind, next to 이러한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끼고 뒤에 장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where is the quarterly sales report? 어디에 있어요? 보고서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어디 있대요? File cabinet에 있고요. I put it on the table. 그래서 여러분들 뭐 in 혹은 여러분들 on 이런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끼고 뒤에 명사가 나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당연히 정답이지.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where question에서 또 좋아하는 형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떤 특정 동사를 끼고 장소가 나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go to 어디 있어요? 가보십시오. Try라는 것은 한번 가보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그래서 그 장소에 한번 가보세요. Check 그 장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장소를 한번 보십시오. Look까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은 Where can I get some binders? 이렇게 나왔죠. Get이라는 것은 얻다, 구하다. 그래서 어디에서 바인더를 구할 수 있죠? 못 듣겠으면 일단 앞에 게 가장 중요하다 잊지 마시고요. 어디에서 구할 수 있어요? Try the shop. 가보세요. 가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go to the stationery store. Stationery store. 뭘까요, 여러분들? 문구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구점을 한번 가보십시오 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where question에서는 go to, try, check, look 장소 끼고 정답 많이 나온다라는 것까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까 여러분들 who에서 장소가 정답이 될 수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로 where question으로 물어봤는데 사람 정답 가능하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릴까요? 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Where did you put? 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어디다가 두셨나요? 미스터 모간 씨가 가져갔습니다. 빌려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장소가 나와야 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이렇게 사람이 가져갔다라는 표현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제 우리 배웠으니 문제 적용 한번 해봐야 되겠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그 전에 우리 너무너무 중요한 회피성 답변 짚고 넘어갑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어디에나 거의 나왔다면 정답인 것들이기 때문에 잠시 문제 풀기 전에 짚고 넘어갑니다. 자, where, 어디에서 has worked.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우리 part 1에서 있네. 한번 잘 배워두니까 계속 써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태까지 일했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럼 여러분들 어디에서 여태까지 리사 마티노 씨가 일했습니까? 라고 했을 때 she didn't mention it. 얘기 안 해줬대. 그래서 나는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들? 몰라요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I'll find out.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너를 위해서. 왜? 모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회피성 답변이 나오면 우리 파트에서는 굉장히 많이 정답이 된다라는 것까지 꼭 기억을 합시다. 자, 이제 진짜 문제 풀러 갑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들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 확인 갑니다.
Where can I file a complaint? Where can I file a complaint?
자, 들으셨어요, 여러분들? Where can I file a complaint? 이렇게 나왔습니다. File a complaint 하면은 여러분들 항의를 제기하다, 항의를 제기하다 쓰고 외웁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디에서 항의를 제기할 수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A, B, C 장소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듣고 A?
Where can I file a complaint?
오케이, A번 들어갑니다.
On the first floor. On the first floor.
너무 쉽게 정답은 A번이었습니다. On the first floor. 그래서 여러분들 장소 전치사 on을 끼고 뒤에 first floor 장소를 줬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A번 1층에서요. B는요.
On July 30th.
On July 30th.
자, 들으셨어요, 여러분들? On July 30th 이렇게 나왔습니다. 7월 30일에 이 말이 되겠습니다. 이건 뭐라고 물어봐야 되겠어요? 당연히 when, 그쵸? 언제? 라고 물어봐야 가능하겠고요. C 들어갑니다.
I don't think so. I don't think so.
여러분들 팁 드립니다. 잘 보세요. I don't think so 라고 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I don't think so 라는 것은 여러분들 뭐랑 똑같아요? No 라는 거랑 동일하거든요. 그럼 이제 아까 배웠던 거 다시 넘어가서 우리 의문사 의문문에서는 yes, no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 그래서 여러분들 I don't think so 이런 게 의문사 의문문으로 봤을 때 이게 나왔을 때 얘가 주어지면 정답이에요? 오답이에요? 그렇죠. 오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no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들 I don't think so에서 don't가 빠지면 I think so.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Yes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의문사 의문문에서 I think so 혹은 I don't think so 이런 거 나오면 오답으로 제껴주십시오. 아시겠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듣고 마지막 챕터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Where can I file a complaint?
A. On the first floor. B. On July 30th. C. I don't think so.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챕터입니다. When question인데요. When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무엇을? 시제를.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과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when 다음에 뭐가 나오면 자, did, was, were 다 과거 표현이죠? 그러면 과거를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의 단서를 뭘 주냐면 어제, 그 다음에 last 혹은 여러분들 ago, 전에 이런 것들을 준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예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did you get tickets? 그쵸? 언제 샀어요? 티켓? 그랬을 때 yesterday 나왔죠? Ago 나왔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when did, when was, when were 하면은 뭐라고요, 여러분들? 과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기타 나머지 뭘로 가자? 미래로 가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토익에서는 과거를 좋아하나요? 미래를 좋아? 미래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 것들 뭐 when will, when are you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다 미래의 표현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미래 시점을 나타내는 표현에는 대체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여러분들 in 시간이죠. in이라는 것은 후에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 후에가 되는 것이고요. soon 혹은 여러분들 next 나오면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tomorrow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later 나중에라는 것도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by the end of, 그죠? 말까지라는 표현, 이것도 미래로 물어봤을 때 많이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밑에 나와 있는 삼총사 너무너무 중요해서 별표 치고 들어갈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not until Friday라고 했는데 나는 금요일까지는 못합니다. 숙제 언제 할 거예요? 금요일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 하겠다는 거야? 금요일이 되면 하겠다라는 미래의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not before Friday라고 했죠, 여러분들. 숙제 언제 할 수 있어요? 금요일 전에는 못해요. 금요일 지나면 하겠다. 그 다음에 not for 2 days. 이틀 동안은 못해요. 그럼 언제 하겠다? 이틀 동안은 못하니까 이틀 지나면 하겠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not until, not before, 그리고 not for까지도 정답으로 등장할 수 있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그 밑에 것도 여러분들 앞에 게 중요합니다. 언제입니까? 마감일이라고 했을 때, 오, next 좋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in 끼고 시간 나왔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후에라고 해석하자라고 했었죠. 여러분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요. 과거든 미래든 구분하지 않고 쓸 수 있는 표현도 있다, 여러분들. 그래서 when will, when did 어느 곳이나 다 상관없이 정답이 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언제 기차가 떠났습니까? 정오에. 언제 기차가 떠난대요? 정오에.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early in the morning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과거 미래 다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회피성 답변 중요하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When is the Art Museum? Art Museum이 schedule 예정되어 있다. 뭐하기로? Reopen 다시 열기로. 언제요? 라고 했을 때 It's not certain yet. 나죠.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정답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It hasn't been announced 라고 했죠. 아직 발표되지 않아서 나는 잘 모릅니다 라는 회피성 답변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론적인 설명을 마쳤으니 저희 한번 문제에 적용을 해봐야 되겠죠. 자, 확인 들어갑니다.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문제는요.
When did you get back from Argentina? When did you get back? When did you get back from Argentina?
자, 중요한 것은 when 뒤에는 시제를 확인하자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when did you get back? 그 다음에 from Argentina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get back from 이라는 것은 어디 어디에서 돌아오다라는 표현이고요. 언제 돌아오셨습니까? 아르헨티나에서. 그쵸? 그랬을 때 여러분들 did you라는 거를 다시 한번 들어보자고요.
When did you get back? When did you get back from Argentina?
됐죠, 여러분들? Argentina 이렇게 나왔어요. A번부터 들어갑니다. A번은요.
Next year. Next year.
자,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제 알지? When did you? 라고 했는데 next year 나오면 되겠어, 안 되겠어, 여러분들? 안 되지. 왜 얘는 과거 물어봤고 얘는 뭐? 미래. 그래요. 오답이었습니다. 자, B 들어갈게요.
Yes, I hurt my back.
잠깐만.
Yes.
Yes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되지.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쉽게 when did you 했으니까 next year 오답. Yes 나왔으니까 오답. 이렇게 넘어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무슨 표현인지 일단 들어보고.
Yes, I hurt my back.
그래요. Yes, I hurt my back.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 다쳤습니다. 등을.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정답 하나 남았네요. C.
2 days ago.
2 days ago.
오케이, 얘가 정답이었습니다. 2 days ago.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얘는 미래고 얘는 과거의 표현이었다. 누가 결정했다? 얘가 결정했다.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when은 항상 시제를 신경 쓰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발음 신경 써서 들어오세요.
When did you get back from Argentina?
A.
Next year.
B.
Yes, I hurt my back.
C.
2 days ago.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Part 2 첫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저와 함께 강의 잘 들으시면은 Part 2 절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잘 해나갈 수 있으니까 절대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